자, 새해 복 많이 받으세요.
새해, 새해 그렇지.
이제 일어나, 일어나, 일어나.
일어서.
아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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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머, 어머.
할머니도 줘야 되겠다.
자,
시작. 새해 복 많이 받으세요.
잘하네. 아, 연습을 많이 하셨나 봐요.
새- 세뱃돈 여기 있어요.
너 연습 많이 받았네.
옳지. 고맙습니다.
아, 너 진짜 웃긴다.
그
저 복주머니 사랑해 주세요.
할머니한테도 아, 할아버지한테
자, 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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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또 절을 해야지 또 받는 거야.
아니,
자, 차렷, 할머니.
새해 복
할머니, 할머니. 자, 차렷. 할머니 사랑이 세배한대요.
자,
시작. 새해 복 많이 받으세요. 어머, 어머, 어머나, 잘해라. 어머나, 잘해라. 얘 진짜 웃긴다.
잘했어요.
야, 사랑아.
할머니 저거 받아야지, 사랑. 할머니 주신대.
고맙습니다.
감사합니다.
이쁘게 커. 여기다 넣어. 여기다 넣어. 옳지. 옳지.
사랑 이것도 넣어야지.
시작.
생일 축하합니다. 생일 축하합니다.
사랑하는 할머니 생일 축하합니다.
할머니 사랑이랑 같이.
할머니 보세요. 할머니도 보세요.
어.
하나, 둘, 셋. 후.
하나, 둘, 셋.
불어.
하나, 둘, 셋. 오, 사랑이 잘한다. 한 번 더. 하나, 둘, 셋.
와.
엄마가 먹어야지. <laughs> 음, 기다려. 숟가락을 안 갖고 왔나, 포크?
됐다.
이게 다 잘려 있어요.
뭐가?
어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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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머.
아이고, 찐다.
먹어. 이렇게. 사랑아, 이렇게.
이거 입이 한번 먹으면 이거 돌이킬 수.
찌지.
어, 할머니.
오.
어이,
오, 그래도, 어, 박수.
예의가 바르구만요.
어, 할머니 아는구만. 어?
사랑아, 아니 아빠 줘 아빠. 아빠.
이거 어떻게 잘라야 되지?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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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
이거 그냥 여기서 퍼먹으면 되나?
음, 맛있어요. 음.
어, 야, 얘 폭주한다, 오빠 얘. 얘 폭주한다. <laughs> 사랑이 폭주한다. 어떡해. 너무 맛있어. <laughs> 어, 어떡해. 그래, 어떻게 나만 안 먹겠니?
아, 할머니도 아 해야지. 할머니 아.
엄청 달아.
할머니 어딨어?
알아?
들어갔다, 쓰레기.
하나 엄마도 아. 엄마 아.
휴지 어딨어? 그냥 휴지? 여기, 여기. 사랑의 접시를
네, 뭐가 안 돼?
아, 이게 이렇게 해가지고
주세요 해가서 할머니한테 주세요.
허리가 접히잖아요.
유연학렬은 세계에서 따라갈 수 없는 세대지.
사랑이 엄마 줄까요?
제 기다리는 거 봐. 아유 왜 이렇게 많이 주세요? 하나만 주지.
아니 돈을 안 하고 받고 좋아하는 거 봐. 얼굴.
감사합니다.
표정 봐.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할머니 감사합니다 해야지. 감사합니다. 그렇지, 잘했어.
저기 허리에 봐봐. 허리에 동그라미 뭐야 저거?
사랑이 표정 봐, 얼굴 묻은 거 계속 저것만 따라가야
지금
해야지.
아, 노래하고.
어, 노래하고 노래하고. 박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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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박수.
아직 안
시, 시,
시작.
생일 축하합니다. 생일 축하합니다. 사랑하는 할아버지. 생일 축하합니다.
자,
불어 불어.
할아버지가
아버지 불어야지 이거 불어. 후 해야지 후.
후 하세요 후.
아버지가 해야 돼 아버지.
후 끄라고 이거.
꺼 끄세요. 알았어 꺼.
아버지 끄라고 이거.
후.
꺼 꺼.
사랑이도.
아니 내가.
사랑이.